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드워즈 떡밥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파이로우 키트 떡밥이거든요. 이 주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안 나옵니다. 아마도 요번 주에 <laughs> 출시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출시를 하게 된다면 로벅스 아니면 번들로 출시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주일 전에 떡밥에서 파이로우 키트 떡밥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알고 보니까 라일라 소리 떡밥이었습니다. 그 점에는 죄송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전달을 해드렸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떡밥 같은 경우는 보신 것처럼 어떻게 보이시나요? 마법사 키트가 리메이크가 된다고 합니다. 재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사진에 보시면 번개 능력 같죠? 마법사 키트가 이제 두 가지의 능력을 쓸 수 있는데요. 화염, 번개를 쓸 수 있는데 이거는 번개 능력이고 화염의 능력은 따로 스킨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가지의 능력을 쓸 때마다 스킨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것도 요번 주에 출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떡밥을 알려드렸는데요. 떡밥이 빠르게 나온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바이.